노아의방수 오늘의 현장입니다.
어휴, 비만 오면 배관을 타고 뚝뚝뚝 떨어지는 물 때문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노아의방수, 제발 좀 원인을 찾아서 해결해주세요.
네, 잘하셨습니다. 천장의 점검구를 통해 살펴보니 두 개의 환기 배관을 타고 내려오는 것 같은데 그 물이 다시 에어컨 실외기 배관을 타고 떨어지고 있는 게 보입니다.
그래서 보지도 않는 신문지를 겨우 구해서 두껍게 깔아 임시로 떨어지는 물을 먹게 했는데 이젠 그 신문지도 끝입니다. 당최 뭐가 문젠지.
자, 그럼 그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. 환풍기로 사용되는 배관은 하나, 둘, 셋, 총 세 개입니다. 그쵸?
네, 총 세 개.
자, 그럼 다음으로 환풍기의 통로 쪽 구멍을 보겠습니다.
어머, 구멍 옆으로 배관이 쩍 벌어져 있네요.
자, 정답입니다. 천장 속 환풍기 배관은 두 개, 근데 옥상 쪽 배관은 세 개, 배관 하나가 없습니다. 이 배관이 천장 속에서 끊겼고 이 때문에 조금 전 그 틈으로 빗물이 들어와 주변 배관을 타고 천장을 물바다로 만들었던 거죠.